그리고 큐디 다음 주 어차피 휴가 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만 살자.
자, 쏘고 그냥 떠나세요.
지금만 살자. 오케이, 가자, 가자.
네, 가자!
네. 자, 오늘의 선곡 컨셉은 어떻게 돼요?
오늘 선곡 컨셉은 이열치열.
아, 예.
핫 여름에는 hot summer다. 첫 곡부터 hot summer 갈 거고요.
야. 좋다, 좋다.
여름곡으로 싹 준비해봤습니다.
오케이, 이열치열 황치열로 갑니다. CN기 그리고 큐디와 함께하는 불가리 클럽 미니 문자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샵 8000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는 100원, 미니는 무료입니다. 그리고 인별그램 라이브 방송 지금 시작됐거든요. 지금 터틀 007님도 인별그램으로 입장해 주셨네요. 감사드리면서 자, 오늘 많이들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DJ 스위치 and 이상 게스트.
깼어요.
Are you ready?
I'm ready!
Here we go!
첫 곡부터 FX의 Hot Summer.
Wow. Summer, summer. 아! Summer, summer. Yeah. 아, 뜨거워, 뜨거워.
더워요! 싫어, 싫어!
아, 뜨거워, 뜨거워.
되겠죠?
서.
좋겠죠?
에이! 아, 좋다. 에펙스. Come on. 야, 책상에 서! 책상으로 올라가!
여기에서 올라가도 돼요?
청소 좀 해! 오케이.
진짜? 대박.
나와라, 나와라. 어서 나와라. 어서도 나와라. 야. 아, 따끔따끔.
깔끔해.
선글라스! 얼로해, 나올!
알로해. <laughs>
투명해져! Summer! 예! Come on! 자, 2807님. 큐디, 휴가 가시기 전에 다 주고 가요. 저 너무 더워서 시원하게 머리 감고 왔어요. 한번 신바람 나게 말려볼까요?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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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말려보세요. 헤어드라이어 드릴 테니까 신바람 나게 말려보세요. 네, 헤어드라이어 17만 9천원짜리 드립니다. 이거 홈쇼핑이에요. 네. 자, 김정실님.
네, 어제 퇴사했어요. 이제 메시지 남길 수 있어요. 깨비 형의 아침에 너무너무 기다려줘요.
예, 최사자 in the house.
Yes.
뭐 드릴까요? 최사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니까.
네.
엄마, 뭐 드릴까요?
아, 네네, 시원하게.
시원하게. 아, 면도기 시원하게.
시원하게 면도기 쓰세요? 아, 시원하게 미시라고. 오케이, 싹 다 밀으세요.
네.
아하, 좋다, 좋다. 자, 면도기에다가 또 시원한 거 빙수까지 드릴게요.
빙수 얹어서.
빙수까지. 두 개 합치면 10만원 가까이 될 거예요. Let's go.
오!
야, 선물 주지 말라 그랬는데 더 주고 있어. 자, 9358님, 우리 식기 소개해주세요.
9356님.
58.
아, 9358님.
네.
큐디, 여자친구가, 야, <laughs> 큰일 났네. 너무 up됐어, 지금.
혹시 아직 성에 안 계셨어요?
<laughs> 아니, 너무 up됐어요, 지금.
네네네.
춤을 헐떡헐떡 추다 보니까.
네네.
우리 9358님께서 큐디, 여자친구가 라디오 들으라고 전화 오네요. 그렇게 핫하다고 흥흥흥. 저는 퇴근길, 여친은 출근길 이렇게 주셨는데요.
야, 힘드네요.
정리 좀 해주세요.
한 문장 읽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아, 제 말놀이도 아니고. 자, 9358님. 어쨌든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면서, 아, 여자친구분이 아주 귀한 분이시네. 이렇게 라디오 추천해 주셨으니까, 여자친구 좀 마사지 좀 해드리세요.
네.
15만원 상당 갈바닉 마사지기! 오케이. 자, 오케이. 권경아님.
네, 화이트룩 없어서 땡땡이 입고 입장했어요. 괜찮죠?
와우!
웰컴, 경아님.
웰컴! 땡땡이. 자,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라면서, 땡땡이 let's go.
네네, 땡땡이와 함께 이분께는 요거 드려도 되나?
경아님께 뭐 드릴까요?
아, 우리 예술 작가님한테 괜찮을까요?
뭐요? 네.
17만 원 상당의 선물 세트 드립니다.
네네. 홍삼 선물 세트! 가자, 가자.
몰라, 몰라.
뭐 주지 말라 그래서 더 주잖아요. 이게 의식하니까 더 주게 되네.
그러니까.
아, 가만 놔두지. 자, 오늘만 살자. 오늘만 살자. 자, 김준정님. 결국 다 주네요. 혼내는 작가. 소용없는 형. 아, 예슬 작가가 지금 프롬프터에다가 저 포기했어요. 선물 가자! 오케이, 우리 준정님.
가자!
아, 준정님께도 뭐 드릴까? 그래요. 식사, 끼니 거르지 마시라고. 15만원 상당. 전기밥솥!
전기 받고 환영의 누나의 꿈.
가자! 아, 누나 있고. 누나, 누나 해! 누나, 누나, 누나 해! 야, 누나의 꿈 나왔으니까. 아, 어떻게, 두 분은 혹시 연하 커플, 연상연하 커플 경험 있으세요?
누나야! 무조건 좋아요.
너무 무조건 좋아요.
아, 우리 정세대 빨리 입장.
무조, 무조.
좋아. 나 기다렸어, 기다렸어.
저는
나 일주일 동안 기다렸어, 얘들아. 어딨니?
어디?
빨리 와, 빨리.
아, 가영 씨. 네네.
Come on.
좋아요. Come on, come on. 애들 come on. 아, 애들이 너무하지 않나요? 네. 하여튼, 네. 예쁜 사랑하시고 다들. 자, 뭐, 0113님. 두 아이가 밥 먹다 말고 춤을 추네요. 오늘도 잘 이겨내보자.
아, 너무 좋다.
야, 우리 두 따님 사진 보여주셨는데, 아, 두 따님이 지금 이 분위기에 취했네, 이 표정이.
어머나. 귀여워.
우리 두 아이한테 뭐 주면 좋을까요?
아, 우리 두 아이한테는 간식 세트 2개 드려도 될까요?
예.
2개?
간식 세트 2개 드립니다.
어머,
2개, 2명이니까.
싸우지 말라고, 싸우지 말라고.
네.
커플 간식, Let's go. 누나, 누나의, 누나, 누나의. 아, 우리 두 누나의 꿈은 뭐예요?
CC의 꿈, CC 누나.
아, 코로나가 없어졌어.
코로나 이거 국민 꿈이다, 국민 꿈.
아, 진짜 그거 하나 지금 요즘은 진짜.
국민꿈. Right now.
세계인의 꿈이야, 세계인의 꿈.
네.
건강 기원.
Everybody's dream. 오케이.
Everybody dream.
Everybody's dream.
자, 기상 캐스터는 꿈이 뭐예요?
네, 코로나 없고, 더위 좀 빨리 날아갔으면 좋겠다.
네. 더위.
저는
더위.
네.
반대. 왜냐면은 저는 겨울이 더 싫어요, 솔직히.
왜요?
아, 그래요?
네, 나는 여름이 좋아.
솔직 담백하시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개취 존중.
존중, 존중, 존중.
존중합니다. 네, 늘 더우시길 바라면서 본인은. 오케이. 자, 6860님. 규디, 휴가 가기 전에 신나게 놀고 가요. 생후 67일 애기 뉘어놓고 인별 라이브 보고 있어요. 짱 신나네요. 엄마, 나 좀 놀게. 엄마 좀 놀게. 미안. 아, 엄마 좀 놀게. 미안. 아, 왜 미안합니까?
놀아줘.
신나게 노시고 힐링하셔야 또 아이랑 더, 애틋하게 소통하실 수가 있는데.
그럼요.
뭐 드릴까요, 우리?
하! 이분께는 달팽이 크림 세트
네.
아, 너무 좋다.
24만 8천 원.
아, 너무 좋다.
그리고 특별히 애기 낳으신 지 67일 되셨으니까 몸조리 또 잘 하셔야 되고, 얼굴에는 달팽이 크림 세트 바르시고, 또 발크림도 드릴 테니까 발도 바르세요.
네. 네네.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크림으로 떡칠떡칠! Let's go!
그렇지.
이번 곡은 까탈레나 오렌지 카나메입니다.
야, 진짜 많이 드린다. 네.
요번에 또 우리 씨씨랑 같이 춤 연습을 했어요.
그래요? 자, 인별그램으로 들어와 주세요.
준비됐죠? 네.
Let's go. 오! 댄스터!
엉망진창이에요. 괜찮아요. 자, 이럴 때는
아, 좋아요. 아, 귀엽다. 개그하는 식기, 개식기, Let's go!
시작.
아, 까탈레나. 아, 까탈. 까탈스럽다. 오케이, let's go. 맞춘 거 맞아요. 네네네. 예. 아, CC는 거의 김정일 선생님 같아요. 숭구리 당당이네, 거의.
아, 어떡해.
그녀들의 댄스를 보고 싶으신 여러분들, 인별그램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굿모닝 FM 계정으로 오시면 그들의 <laughs> 무편집본, 예, 감독판 댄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0107님, 인별그램으로 처음 방송 보는데, 와, 텐션 짱짱. 퇴근 중 잠 싹 다 날아가네요. 자, 0107님 선물 드려야죠. 뭐 드릴까요? 우리 CC가.
우리 잠이 싹 달아나셨으니까 잠을 다시 드려야 되겠죠? 우리 기능성 베개.
아, 다시 주무시라고.
네.
오케이, 기능성 베개 드립니다. 자, 잠 깼다는 분한테 얼른 베개 주무시라고. 이거 끝나고 나면. 자, 3473님.
네, 신나는 불금 너무 신나요. 신나는 만큼 선물 준다는 소식 듣고 왔어요. 선물 고르기 힘들 텐데 저는 면도기 세트 시원하게 가자.
아이고, 면도기 세트. 거기에다가 시원한 아이스크림 교환권까지.
저희는 산타, 여름에 산타가 따로 없는데, 큐디님 오늘 예술인데, 진짜.
아, 다 드려요. 그러니까요. 아, 저는 산타까지 들어가. 저는 산티로 갈게요, 산티.
산티 큐디.
산티 할아버지, 산티 할아버지.
Come on.
Let's go. Come on! Yeah.
그래? 슬퍼지고 하기 전에.
너무 좋다. 아, 슬플 겨를이 없다, 지금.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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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Let's go. 쪼, 쪼.
생각에.
나가. 어야야야야. 자, 7982님. 매번 듣기만 하다가 처음 문자 보내봅니다. 38살 모쏠 장가 갈 수 있게 선물 가능? 좋아요. 아, 미리 혼수 하나 챙겨드릴게요.
좋죠.
자, 침대 말고.
갑자기 가슴이 쿵 했어요, 지금.
침대 말고. 침대는 당분간 금기요.
와. 네.
타블로 형 때문에 당분간 금기요.
그렇죠.
침대 말고 뭐 드릴까, 혼수로 우리. 아, 야, 그래. 우리 모쏠인데 얼마나 우울했겠어.
네. 네네.
음식물 분쇄기. 아, 이거 99만원짜리.
이야, 터졌다!
요거.
아, 나도 결혼 또 갈래.
아, 결혼 또 갈래.
결혼 또 할래.
네, 남편분 입장 좀 생각해 주세요. 네네. 정신 잡으시고.
네.
눈치 챙겨야지. 남편분 듣고 계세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오케이. 야, 음식물 분쇄기 나왔어요. 네, 또 멋진 여성분과 네, 결혼하실 수 있길 바라면서.
네. 갑니다. 박신영님이 큐디 휴가에 섭섭했는데 어느 순간 춤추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아.
신영님 come on!
어머, 그럼.
이번 끝까지 춤 포기하지 말으시라고 포기김치 드립니다.
자, 포기김치가 지금 5만원이거든요. 우리 10만원 이상 가야 되니까 포기김치 2개 갑니다.
네. 포기김치 2개.
두 개.
두 포기!
아, 웬일이야.
오케이.
오늘 구성 진짜 좋다.
구성 좋다.
구성 진짜 좋다. 여러분, 1588에 큐디큐디 전화 주세요.
아, 그래요? 네네. 왜 이러?
오늘 구성 진짜 좋아요.
아, 이거 홈쇼핑이에요. 알겠습니다. 샵 8000번으로 보내주세요.
그죠?
1588 샵 8000번.
1588 제가 8,000원으로 주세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에 추가되고요. 미니는 무료입니다.
에이! 아!
아, 이쯤 되니까 또, 겨터파크 개장했어!
야, 기상캐스터가 겨터파크 개장을 겸잉아웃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같이 개장해요! 오픈했어!
아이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지금 Put your hands up 하고 지금 땀을 말리고 있는 김가영 캐스터. 야.
와, 대박이다.
야. 못 말리겠네요.
네, 다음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우리 가영 씨 못 말리겠어요.
못 말리겠어.
진짜 못 말리겠어요. 헤어드라이어 드려야 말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기다려 주시나요, 저?
너무, 너무 넘치게. 아, 지금. 아, 저도.
개장을 해줘야 됩니다.
아, 뭘 또 겨드랑이 좀 그만하세요.
네. 개장해줘야 돼요.
네, 아이들 개장 축하드리고, 많이들 놀러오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첨벙첨벙. 에이!
Yes. 다음 곡은 뭘까요?
뭐요?
1, 2, 1, 2, 3, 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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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이!
9, 9.
터보 나왔다, 터보.
나 어릴 적 꿈.
나만의 여자를
야, 예술이다.
꿈이 생긴 거야.
야, 누나의 꿈에 이어서 나의 어릴 적 꿈.
꿈이 있어.
우리 큐디님 어렸을 적 꿈이 뭐였어요?
네. 어릴 적 꿈이요.
네.
저는 소박했어요.
뭐였어요?
회사원이 꿈이었습니다.
와우.
네, 회사원이라고 적혀 있고.
그래서, 꿈
와, 되게 의외다.
네.
이루시고 나서 그러면.
그리고 또 어떤 학년에는 생활기록부 보니까 애기 아빠도 써 있고, 네,
오, 이렇네.
와,
이러셨네.
하여튼 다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다 이루셨네. 그럼 앞으로의 꿈은 뭔가요, 그대?
앞으로의 꿈은,
네네.
그러게요. 요즘에 꿈이 없네.
동안 해주세요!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그건 네가, 내 꿈을 왜 네가 정해요? 제 꿈은 제가 한번 좀 고민해 볼게요. 요즘 꿈이 없네.
아, 불가능 10년 해주세요.
오케이, 건강하자, 건강하자, 일단.
아, 좋다.
오케이, let's go.
한번 주세요.
광고? 광고, 광고! Come on!
안 돼, 안 돼, 안 돼!
이 꿈 괜찮네.
아, 좋다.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언니 결혼 한번 더 한다고 했잖아요.
1분 30초 남았어요, 1분 30초. 섭섭 무슨 갈까요? 클론의 난으로 끝까지 갑니다.
자, 잠시 작가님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아니, 저렇게 안에서 선물을 생각 안 하고 막 쏘고 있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가능한 상황인가요, 이게 지금?
일단 다 드릴 수는 있고, 뭐 다음 주에 아껴야죠. 아낄 수 있겠죠?
그런 거죠?
아,
여러분, 예술 작가님입니다. 예술 작가님. 자, 이제 저희 빈틈없는 예지 작가님. <laughs> 퇴근하시는데요, 지금. 아직 방송 안 끝났는데. 제 무단 퇴근으로 신고하겠습니다.
우리가 동법도 맞니?
한 1,500명, 500명까지 해요.
겨터파크.
어떻게, CC 누나 다시 가시는 거예요?
네. 어딜 가나요?
아까 뭐 다시 결혼하신다고 번복 없는 건가요?
비밀이에요. 여러분들끼리의 비밀. 우리 안주인이 알면 큰일 납니다.
<laughs> 여러분들 모두
안
안주인이 알면 네.
비밀로 하는 걸로.
저만 아는 걸로. 우리만 아는 걸로. 우리끼리만.
우리 아는 걸로? 아, 지금 기호시고 있죠, 지금?
장라인만 아는 걸로.
자, 광고 10초 전입니다.
네.
네, 광고 10초 남았대요.
스타트 5초 전, 5.
환급의 수준은 별도 발생. 가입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필수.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참고.
아이! 아! 예, 난. 아니, 지금 어떤 분께서 제 꿈을 찾아주셨어요.
뭔가요?
큐디의 꿈은 MBC 사장!
네.
<laughs> MBC 사장 꿈이라고.
아, 회사원이긴 회사원이네요.
아, 그러니까 회사원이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2468님. 큐디 오늘 막방인가요? 이거 뭔가요? 근데 정신 차리지 말고 이대로 갑시다 하셨는데, 그래요.
취하자.
선물 갑시다, 선물. 뭐 드릴까요?
네네. 선물 갈까요? 선물, 건강기능식품 25만 원 상당.
25만원 상당 건강기능식품 드립니다.
취해, 취해, 취해.
네.
건강에 취해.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슬퍼하고 계세요.
왜요?
가영캐스트의 겨터파크 개장 소식에 천사라서 땀도 안 흘릴 것 같은 가영 누나가 겨터파크라니 유유유 하셨고, 아, 겨장이라고 이제.
겨장.
예.
여러분, 겨장 해줘야 됩니다. 불방에 입장하면.
언제 간장 겨장 한번, 간장 겨장 한번.
뭐야, 지금 20초밖에 안 남았어요. 아, 여러분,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이틀 연속 다 생방으로 갑니다, 우리. 자, 생방도 많이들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 내일도 함께 하시죠, 시시.
내일은 우리 또 새로운 다른 분이
골게, 골게.
아, 그렇군요. 아쉽습니다. 행복하라규.
잘 다녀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에너지
시시님, 내일 초가리 관련해서 홍보 한 번만.
시시님, 내일 초가리 관련해서 홍보 한 번만.
네, 내일 제가 이제 토요일 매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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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똥찬 분으로 제 내일 또 케이팝으로 그냥 <laughs> 계속 메들리 메들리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꼭 아침에 또 다시 와주세요.
네, 여러분, 내일 초가리도 함께 해주세요.
네, 여러분, 내일 초가리도 함께 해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나 감사합니다. 배터리가 없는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다 생방송이니까 김민호 아나운서 주말엔 굿모닝 FM 김민호입니다도 많이 들어주세요. 아, 주말에도 선물 엄청 쏩니다.